중국 도자기. 미륵사지에서는 통일신라시대부터 고려시대에 이르기까지 사용된 다양한 중국 도자기들이 출토되었습니다. 통일신라시대에 수입된 도자기 중에는 해무리굽 청자와 백자가 있습니다. 이 도자기들은 당나라 도자기의 특징을 그대로 지니고 있는데요. 청자 사발은 전형적인 월주요 청자이고 해무리굽 백자와는 형주요 백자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또한 관자명이 적힌 백자 대접도 발견되었는데 이는 오대와 북송시대의 정요 백자에서 나타나는 종류입니다. 미륵사지에서는 고려 초기에 중국에서 수입된 도자기들도 발견되었는데요. 이 도자기들은 주로 정요와 경덕진에서 제작된 고급 백자들로 당시에 중국에서 널리 사용되던 도자기들입니다. 특히 정요에서 생산된 백자 사발과 접시, 경덕진에서 만든 꽃 모양 접시와 청백자 접시 등은 구 세기에서 십이 세기 사이에 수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미륵사지에서 발견된 중국 도자기들은 중국과의 문화적, 상업적 교류를 보여주는 중요한 유물들로 그 시대의 역사와 문화적 연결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